안녕하세요, 여러분. 이연희와 십사 일 동안의 놀라운 변화 엠씨 이연희입니다. <laughs> 지금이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? 방송 시작해볼까요? 벌써 십사 일이 지나 몸무게를 재보는 날이 됐어요. 살짝 떨리는데요? 성과가 있어서 뿌듯한데요? <laughs> 몸무게도 줄고 피부도 좋아지고 아우 좋다. 그런데 오늘은 연희와 십사 일 동안 놀라운 변화, 이번 시즌의 마지막 날이에요. 아쉽지만 그래도 십사 일 동안 여러분들과 즐거운 이야기도 나누고 매일매일 달라지는 놀라운 피부 변화를 함께해서 참 좋았어요. <laughs> 여러분, 거울 한번 보세요. 맑고 투명한 피테라의 감동 효과를 느낄 수 있을 거예요.
이연희와 십사 일 동안의 놀라운 변화.
피테라와 함께한 지 십사 일째. 와, 이렇게 달라질 줄은 몰랐어요. 주위에서 먼저 알아보더라고요. <laughs> 요즘 더 예뻐진 것 같다고. 십사 일을 쓰고 나니 맑고 투명한 피부가 어떤 건지 알게 됐어요. 십사 일째 날, 모든 사람이 알아보는 놀라운 십사 일의 피부 변화. 연희 피부처럼 맑고 투명하게. 이것으로 이연희와 십사 일 동안의 놀라운 변화, 모든 시즌을 마치게 됐네요. 그동안 즐거운 시간이었죠? 네! 피테라 사용법도 제대로 익혔고요. 네! 지금까지 이연희와 십사 일 동안의 놀라운 변화를 함께해 주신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. 피테라 에센스와 함께 더 맑고 투명한 피부가 되길 제가 언제나 응원할게요. 피테라 감동 피부 화이팅!